마태복음 13장 44절에서 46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천국에 대한 말씀을 가르치면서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근데 비유를 사용하시는데 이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씨 뿌리는 비유부터 시작해서 곡식과 가라지 비유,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 오늘 읽었던 감추인 보화 비유, 값진 진주 비유, 그리고 그물 비유. 이 비유가 너무 많아서 좀 산만하다라고 느껴질 만큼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국에 대해서 아주 임팩트 있게 가르치시려면 한 가지 비유를 아주 좀 뭔가 이렇게 디테일하고 확실하고 강력하게 가르쳐 주시면 이제 그 얘기를 듣는 사람들도 머릿속에 삭삭 이렇게 잘 들어올 텐데 왜 이렇게 복잡하고 많은 비유를 하셨을까? 그 이유는요, 이 단 한 번으로 설명할 수 없는 천국의 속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천국 비유는 크게 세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 묶을 수 있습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와 겨자씨 비유, 누룩 비유가 한 카테고리. 그리고 곡식과 가라지 비유와 그물 비유가 한 카테고리. 그리고 오늘 읽었던 본문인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가 한 카테고리. 이 카테고리는 서로 다른 천국이 무엇인지를 소개하고 있고 천국의 속성을 말하고 있는데, 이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그리고 겨자씨 그리고 누룩 비유는 천국의 속성 중에 천국은 확장되고 성장한다는 속성을 드러내는 비유예요. 씨 뿌리는 비유의 제일 결말이 뭡니까? 30배, 60배, 100배. 그죠? 겨자씨의 비유는 뭡니까? 겨자씨에 그냥 콩알만한 작은, 깻잎보다 작은 그런 그 씨앗이 나중에 새들이 깃드는 큰 나무가 된다는 거잖아요. 누룩 비유가 뭐예요? 서말의 밀가루에 조그마한 누룩이 들어가면 부풀어 오르잖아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천국이 이렇게 확장되고 성장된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한 비유다라는 겁니다. 이 속성에 대해서 지난주 좋은 땅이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충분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좋은 땅이라는 것은 뭐 특별한 게 아니잖아요. 뭐라 그랬습니까? 열매 맺는 땅이 좋은 땅이다.
그게 길가고 돌밭이고 혹은 뭐 가시떨기고 그래서 그 나쁜 땅, 그게 아니고 거기서도 열매를 맺고 꽃을 피우면 그 땅이 좋은 땅인 거예요. 더 나아가서 30배, 60배, 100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좋은 땅이 되어서 받을 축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이 그렇게 확장된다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천국 비유의 또 다른 카테고리라고 할 수 있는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비유는 천국의 어떤 속성을 드러내고자 하는 비유일까? 그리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이유는 뭘까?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어떤 말씀의 도전 또 교훈을 받아야 할까? 이런 관점에서 오늘 말씀을 좀 살피고자 합니다. 이 말씀에 대한 본격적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설교하기 전에 금방 읽었던 이 비유를 좀 설명을 해야, 또 배경을 설명을 해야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44절을 보면 감추인 보화 비유잖아요. 어떤 농부가 밭에 가서 일을 하다가 우연찮게 보화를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주인한테 여기 보화가 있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않고 그걸 다 숨겨놓고 모르는 척하고 갔다가 다시 자기 전 재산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 비유의 배경 자체를 모르면, 야, 이 농부가 아주 부도덕한 사람이고 비양심적인 사람이고 솔직하지 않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시 예수님이 왜 이 비유로 말씀하셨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부르는 지역이 지금의 팔레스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틴하고 전쟁을 하고 있죠. 그 땅이 팔레스틴이라고 불러요. 근데 이 팔레스틴이라고 하는 이 지역은 세 개의 대륙이 교차하는 곳이에요. 밑으로는 아프리카, 옆으로는 아시아, 북쪽으로는 유럽. 이렇게 세 개의 대륙이 맞닥뜨리는 부분이 이 팔레스틴이에요. 당연히 이런 지정학적인 특징 때문에 조용할 날이 없겠죠. 역사를 봐도 이 팔레스타인은 계속 전쟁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의 역사가 우리 한국의 역사와 비슷하거든요. 우리나라도 900 몇 번의 침략을 받았잖아, 그러잖아요. 외세에. 이스라엘도 마찬가지. 왜냐하면 이런 지정학적인 위치 때문에 그런 거예요. 때로는 남쪽에서, 때로는 아시아에서, 때로는 유럽에서 계속 이렇게 두들겨 맞고 싸움이 벌어지고 분쟁이 일어났던 곳이 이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일이 다반사냐면 피난을 가는 게 다반사고 때로는 군인으로 징병돼서 가는 일이 다반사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옛날 삼국시대에 고구려, 신라, 백제 있을 때 때로는 고구려가 셌을 때는 백제 땅까지 다 먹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뭐 신라가 셌을 때 신라가 고구려 땅까지 먹고 막 그랬잖아요. 그 와중에 그 중간에 충청도 사람들이 속을 잘 안 내보인다고 그러는데 그 이유가 그런 배경 때문에 그렇대요. 때로는 백제 국민들이 됐다가 때로는 신라 국민들이 됐다가 그랬던 사람들이래요. 어쨌든 이런 상황 속에서 자기의 재산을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땅에 파묻으면 되는 거예요. 땅에 파묻고 피난 갔다가 돌아와서 찾거나 땅에 파묻고 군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찾거나 그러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당시에는 도망갈 될 일이 있거나 징집을 받아서 군대로 끌려갈 일이 있으면 자기 재산을 땅에 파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실 때 이 땅에 보화를 땅에 파묻은 이 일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괜히 그냥 쓸데없이 파묻은 게 아니에요. 이런 시대적인 배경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보화를 파묻은 자가 무사히 돌아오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피난을 갔다가 돌아오지 못하거나 군대에 징집돼서 갔는데 전사를 했거나 그래가지고 원래 그 땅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그 땅 주인이 있을 때가 이제 문제인 거예요. 오늘 본문 하반절에 보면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을 그 밭을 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 밭을 샀다라는 말은 이 농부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이 밭이 자기 밭이 아니란 말이죠. 그죠? 또 하나, 주인도, 이 땅 주인도 지금 원래 주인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만약에 원래 땅 주인이었으면 거기 자기의 보화 파묻은 거 알 거 아닙니까? 그럼 벌써 캐냈겠죠. 안 캐내고 그 땅에 그 보화가 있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그 땅 주인도 원래 주인이 아니다. 그런 말이에요. 예수님 당시에는 이런 일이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화를 찾게 되면 반띵을 했어요. 찾는 사람이 50%, 그 땅 주인이 50% 이렇게. 그런데 땅 주인 입장에서 만약에 여러분이 땅 주인이다. 그러면 반띵하고 싶습니까? 이거 내 땅인데, 내 땅에서 나온 보화인데 내가 더 많이 가져야지. 이런 생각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원래는 법으로는 이렇게 보화를 찾으면 반띵을 해야 되는데 당시에 주인들이 욕심이 생겨서 90대 10으로 나눴다는 거예요.
90대 10으로. 땅 주인이 90을 갖고 발견한 사람 10을 줬대요. 그러면 발견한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하잖아요. 50을 받을 수 있는 게 10밖에 못 받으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보화를 발견하게 되면 다시 묻어놨대요. 왜? 나중에 합법적으로 자기 거 만들려고. 이해하시죠? 예, 그래서 땅 주인 모르게 다시 보화를 다 이제 짱 박아 놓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보화를 자기의 것으로 합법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사면 되죠, 그 땅을. 그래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땅을 샀다라고 오늘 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 비유의 배경, 역사적인 배경이에요. 이해하시죠? 요정 이렇게 들으시면 아, 이 비유가 우리한테는 참 낯설고 엉뚱하고 생뚱맞은데 당시에 이 비유를 들었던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이건 너무 자연스러운 이야기였던 거예요. 그래 크게 어려운 일도 없어요. 이 뭐 복잡한 그런 어려운 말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비유는 천국 비유인데 도대체 어느 포인트에서 우리가 이 비유를 천국 비유로 이해해야 하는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비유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실 천국의 또 다른 속성은 뭔가 우리가 이걸 좀 알아봐야 합니다. 이 비유의 핵심 줄거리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감추인 보화를 발견했다는 것과 그리고 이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았다는 것이 이 감추인 보화와 값진 진주의 비유의 아주 핵심적인 두 기둥이에요. 이 두 가지를 두 단어로 딱 정리하면 이겁니다. 가치와 대가입니다. 가치와 대가. 그리고 이 가치와 대가는 천국을 가르치시면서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싶은 천국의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누려야 할 천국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가치와 대가는 비례합니다. 뭔 말이냐? 그만한 가치가 있으면 그만한 돈을 지불한다는 뜻이에요. 그죠? 이 비유에서 말하는 이 감추인 보화가 금인지 은인지 보석인지 아니면 뭐 땅 문서인지 몰라요. 알 수는 없지만 전 재산을 털어서 그 밭을 샀다는 것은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얘기잖아요. 내 재산을 다 털어서 살 만큼의 가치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농부가 그 보화에 대한 가치의 대가를 지불한 거잖아요. 이 지점이 감추인 보화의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가치관이라는 거예요. 어디에 우리가 가치를 두는가?
사람마다 다르죠, 가치관은. 어떤 사람들은 돈, 어떤 사람들은 명성, 어떤 사람들은 가족, 혹은 일이나 생업, 또 어떤 사람들은 자녀에게 모든 삶의 가치를 두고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다양합니다. 그걸 가지고 누가 뭐라 할 수는 없어요. 내 인생의 가장 큰 가치관은 내 가정이야. 인정해줘야지. 자기의 가치관이 그렇다니까. 그죠? 근데 이런 가치관은 충분한 지불을 하게 만들어요. 내가 가정에 대한 가치관이 나의 최고의 가치다라고 생각하면 그 가정에 대한 투자나 뭐 이런 거 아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가치와 대가는 비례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성도라면 이 가치관이 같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개개인적으로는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그런 그 배경에 따라서 가치관이 다를 수 있어요. 충분히 인정되고 있는 일이기도 하고. 하지만 우리가 성도라면 말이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가 성도라면 가치관은 같아야 돼요. 왜냐하면 성도라는 정체성 안에는 그 모든 우리가 가장 큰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가치를 두고 있는 그 가치보다 훨씬 더 뛰어난 상위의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뭐예요? 저나 여러분들이나 어떤 사회적인 배경도 다르고 성장 배경도 다르고 그래서 가치관도 다르지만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한 울타리 안에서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최고의 가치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거잖아요. 구원이라고 하는 가치, 이건 다 우리가 서로 공유하고 있는 거예요. 나이가 어리든 많든 잘 살든 못 살든 모든 사람들에게 공유되는 가치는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가치가 같아야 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라면 가치관이 같아야 하고 이것이 다르면 오히려 더 아이러니입니다. 여러분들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우리 양 집사님 우리 자녀들이 다른 아빠 다른 엄마 보고도 저 아빠 저 엄마 이런 면이 좋아 이렇게 얘기할 수는 있어요. 근데 가장 좋은 부모는 누구야? 그러면 당연히 양 집사님과 강 집사님 이어야 해요. 그죠? 아무리 좋은 다른 부모가 있어도 가장 좋은 부모는 누구야? 그럼 내 부모여야 하는 거예요. 아무리 다른 부모가 장점이 많아도. 마치 그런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많은 가치관들 가지고 살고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예수 믿는 성도라면 최고의 가치는 뭐야? 그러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거를 상회하는 가치는 없어야 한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 구원받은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예수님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 이것이 더 가치 있다. 그 이상한 거라는 거예요. 내 부모가 나에게 최고가 아니야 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정상이 아니죠. 예수 믿는 사람인데 내 일보다 예수님보다 일이 더 중요해. 이거 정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비정상이에요. 이 비유에서 이 농부가 밭을 발견한 보화는, 이 밭에서 발견한 보화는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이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때문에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에서 로또가 당첨되고 좋은 일이 생기는 것이 천국이 아니고 우리의 일상에서 말씀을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것, 그게 천국이다라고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발견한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팔아서까지도 그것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거예요. 우리는 여러분들 애들 공부시키고 내 사업을 성장시키고 나의 삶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무진장 많은 투자를 합니다. 엄청난 돈을 써서요. 아깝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우리가 이 보화를 발견한 이 농부처럼 자신의 모든 재산을 털어서도 내 자식 잘 된다면 내가 후원할 수 있는 그런 부모들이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에게도 그러한가라는 겁니다. 때문에 천국이란 우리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또 말씀을 발견하고 깨닫는 것이 천국이다라고 이 비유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는 자에게 천국은 우리 일상 중에서 말씀이 발견되고 예수를 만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요즘 그 새벽 예배 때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 민수기 말씀인데, 요즘 민수기 어디까지 나갔냐면 14장까지 나갔는데요. 거기 보면 12 정탐꾼 말씀이 나와요. 12명의 정탐꾼을 모세가 가나안에 보내고 이들이 돌아와서 보고를 하잖아요. 여러 가지 보고를 합니다. 가서 뭐 과일도 따가지고 와서 여기 그 가나안에서 생산되는 과일이라고 보여주기도 하고, 어느 민족 어느 민족 어디에 삽니다. 이런 많은 보고들을 해요. 그러면서 그 보고 속에 어떤 보고를 하냐면, 우리가 거기 있는 동안 아낙 자손을 봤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낙 자손은 네피림의 후손, 거대 민족, 이 거인 민족이에요. 근데 이 가나안에 살았던 사람들이 다 아낙 자손이 아니에요. 일부만 헤브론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어요. 그걸 정탐꾼들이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본 걸 보고를 하는 게 당연하죠. 그죠? 솔직하게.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수많은 보고 중에 어디에 딱 꽂혔느냐 하면 아낙 자손을 봤다. 여기에 꽂힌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됩니까? 막 울고 불고 밤새도록 통곡을 하고 모세와 아론 잡아 죽이려고 그러고, 야, 우리가 새로운 지도자 세워가지고 다시 컴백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러고 막 난리 구슬칩니다. 반대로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그 많은 보고서를 듣고도 어디에 딱 꽂히냐면 이 땅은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습니다. 여기 딱 꽂히는 거예요. 갈렙과 여호수아는 일상 중에서 말씀을 발견했고 다른 백성들은 뭘 발견한 거예요? 불신앙을 발견한 거예요. 일상에서 말씀을 발견하지 못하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옥이었고, 일상 중에서 말씀을 발견하니 갈렙과 여호수아에게는 천국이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얼마나 설레고 기대가 됐겠습니까? 이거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셨던 그 땅이네? 야, 그 땅은 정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포도송이를 막 메고 올 만큼 그렇게 풍성하고 풍부한 땅이네? 그러니까 그 땅에 얼마나 빨리 들어가고 싶었겠어요. 그죠? 그 마음이 얼마나 설레요. 기대가 되고. 이 농부도 같은 마음이에요. 이 농부가 그 보화를 보는 순간, 발견하는 순간 얼마나 설렜겠습니까? 아, 저걸 내가 빨리 내 것으로 만들어야지. 설렘과 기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천국입니다. 말씀을 발견하고 내 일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해서 내가 막 마음이 설레고 기대가 되고 기쁘고 다른 게 아니라 이게 천국이라고, 이게. 근데 우리 일상 중에서 말씀을 발견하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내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지옥이에요. 아유, 짜증스럽고 원망스럽고 불평이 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막 엉엉 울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비유의 말씀 말고 그냥 일반적인 어떤 상황에서 여러분들 어디 가다가 여러분 이렇게 보화를 발견했다고 생각해 봐요. 아무도 몰라 그런데 나만 알아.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 그 보화를 차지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얼마나 마음이 두근두근거리고 긴장하고 막 그랬겠습니까? 그죠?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이 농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44절에 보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어떻게 해요? 기뻐하며 돌아가서. 발견하는 게 기쁜 거예요. 내 일상 중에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딱 이렇게 붙잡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고 하는 그것이 큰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천국은 숨겨졌지만 발견한 자에겐 최고의 기쁨이었다. 그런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 말씀을 발견하고 예수를 만났다면 사실은 이거보다 더 큰 기쁨과 설렘은 없으며 그 자체가 우리에게 이미 천국이고 그걸 경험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일상에서 말씀이 보입니까? 여러분들 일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계십니까? 이걸 보고 발견하고 만나야 우리가 천국을 누리고 기뻐하고 설레고 기대되고 이런 삶, 천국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보이냐고? 여기를 만나지시냐고? 안 보이죠? 여러분들 일주일 지나오시면서, 아니 7월 한 달 지나오시면서 여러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해서 기쁘고 즐겁고 막 이게 막 에너자이트하고 막 가슴 설레고 그랬습니까? 아니죠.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46절 말씀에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함에, 44절에도 발견했다고 나오죠. 발견한 단어가 두 번 나옵니다. 발견이라고 하는 단어를 원어에서 찾아보면 이게 휘리스코라고 하는 단어예요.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발견하는 의미가 아니라 원어에 의하면 어떤 뜻이냐면 막 찾다가 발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막 찾다가. 이런 거 있잖아요. 왜 소발의 쥐잡기라고. 우연히 소가 뒷걸음질 하다가 쥐 잡듯이 그렇게 그냥 우연하게 잡힌 게 아니라, 발견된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열심히 찾아 헤매다가 끝내 발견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이 휴리스코라고 하는 발견이라고 하는 단어는. 따라서 감추인 보화에서 이 농부가 보화를 발견하는 것은 밭일을 하다가 우연하게 그냥 얻어 걸린 것이 아니라 보화를 찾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밭일을 한 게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여러분, 우리 일상에서 천국은요, 가만히 있으면 거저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천국은 있습니다. 우리가 죽어서 갈 천국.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죽어서만 가는 천국뿐만 아니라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우리에게 천국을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이 천국에 대한 가르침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는 천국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저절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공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열심히 찾는 자, 구하는 자, 두드리는 자에게 발견되는 것이 천국입니다. 오늘 우리의 일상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누리려면 내 일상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섭리가 뭔지 일부러라도 여러분 찾아보셔야 돼요. 이게 뭔 말이냐면, 여러분 생업하다가 마트 운영하시다가 좋은 일이 생겨 대박이 나. 우리는 그걸 야, 오늘 참 대박 났네, 이렇게만 이렇게 그냥 넘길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오늘 하루 매상이 별로 안 좋고 뭐 자꾸 어려운 일 생기면 막 그래. 아, 오늘 되게 재수 없는 날이네. 그렇게 넘길 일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렇게 넘겨서는 안 돼요. 그 속에서 뭘 발견하려고 애를 써야 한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내게 하시는 말씀, 이거 찾아내려고, 이거 발견하려고 헤매 다녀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찾아지는 게 천국입니다. 그게 천국이 찾아지면 우리의 기쁨이 있는 거고, 우리가 일주일 살면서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찾아 헤매질 않습니다. 내 일상에서 어디 멀리 가라는 말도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말씀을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뭐 저기 오지 선교지에 갔다 오라, 달리 교회 갔다 오라 소리 안 합니다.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일상 속에서 벌어지는 많은 일들 가운데 여러분들은 말씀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계신가라는 겁니다. 우리 일상에서 열심히 말씀과 예수를 찾으면 발견됩니다. 여러분들이 안 찾아서 발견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 숨겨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있다는 얘기잖아. 보물찾기 해보셨죠? 예전에 소풍 가셔가지고. 어딘지 모르지만 있다는 얘기잖아요. 열심히 찾는 놈들은 뭐 세네 개 찾고, 저처럼 그런 재주 없는 사람 하나도 못 찾고 그렇잖아요. 근데 결론은 뭡니까? 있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이 보화를 숨겨놓으셨어요. 감춰놓으셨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안 찾아. 찾을 생각을 안 해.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의 삶이 천국 같은 삶을 살지 못하는 거예요. 천국은 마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확 와닿지가 않는 거예요.
말씀과 예수를 우리 일상 가운데 찾으면 발견이 됩니다. 발견이 되면 이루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찾아오고 그 기쁨이 우리로 하여금 천국을 경케하고 누리게 하는 동기가 되는 거예요. 이번 한 주 여러분들 천국을 경험하고 누리고 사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입 벌리고 있으면 아, 천국이 떨어지겠지. 아, 절대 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부터 오늘 말씀 잘 들으셨으니까 내 일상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일 중에 하나님이 숨겨둔 말씀이 어디 있을까 찾아보고 헤매다니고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 말씀을 만나게 될 것이고 말씀을 만나면 여러분들 마음이 기쁘게 될 것이고 그 기쁨의 마음이 곧 천국 같은 마음이다. 천국을 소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잘 기억하시고 오늘 말씀 가운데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천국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것이 아니요 너희 마음속에 있다라고 하셨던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말씀에 큰 도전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일상 속에 주님께서 숨겨놓으신 천국이 있습니다. 부지런히 찾아 헤매 발견하게 하시고 그래서 그 발견됨으로 말씀, 우리 일상에서 말씀을 만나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기쁨을 누리고 이 기쁨이 천국을 누린 듯 큰 기쁨으로 우리에게 와닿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잘 붙잡고 오늘 이번 주부터 시작될 한 주간 동안 어떻게 그 숨겨진 보화를 찾을까 궁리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